한 주간 기독교계 이슈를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스튜디오에 기독교연합신문 이현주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코로나가 확산하면서 지난 두 달 동안 한국교회가 온라인 예배를 드렸는데요. 그 과정에서 유튜브에 올라온 찬송가에 관한 저작권 논란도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한번 해볼 텐데요. 찬송가공회 총회가 열렸죠?
네, 지난 4월 29일에 찬송가공회 정기이사회가 열렸습니다. 찬송가공회는 재단법인이라서 정기이사회가 곧 총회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이날 총회에서는 이사 선임 문제와 예결산, 신규 사업 같은 내용이 다뤄졌습니다. 찬송가 저작권에 대한 논의도 오갔는데요. 좀 아이러니한 것은 그동안 이제 수년간 찬송가 공회가 찬송가 저작자들 일부와 소송을 오랜 시간 했었습니다.
예.
일부 저작권자들이 찬송가 판매에 따라 나오는 수익을 우리에게 저작권료로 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었는데요.
네.
당시에 찬송가 공회는 찬송가는 선교 목적으로 창작된 한국교회 공적 자산이기 때문에 저작권료를 줄 수 없다. 우리한테 양도해달라 이렇게 다툰 시간이 꽤 길었는데 법정 소송이 다 끝나고 몇 년이 지나니까 이제 와서 찬송가 공회가 찬송가 저작권을 등록하고 사용하려면 돈을 내라.
예.
지금 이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이거 뭐 저희 상식으로 보자면 찬송가는 누구나 부를 수 있고 또 많이 불려줘야 좋을 것 같은데 이 찬송을 부를 때 돈을 내고 불러라 뭐 이런 뜻입니까 그러면?
네, 정확히 얘기하면 이미 교회나 성도들은 성경책이나 찬송가를 사서 보기 때문에
네.
네.
적절한 비용을 지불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적절한 비용은 작사, 작곡자와 같은 창작자들에게 지불되는 것이 아니라 찬송가 공회와 출판사에게 지불된 겁니다.
예.
찬송가 공회는 한국교회의 자산인 찬송가들을 모아서 과거에는 이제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통일 찬송가라고 해서 558곡을 추려서 책으로 냈었고요.
예.
그리고 새 찬송가 요즘 사용하는 것은 645곡을 선택해서 편집을 해서 책으로 묶어냈습니다. 이 편집과 장수에 대한 배열에 관한 권리가 찬송가 공회에 있고요. 그래서 출판사들이 찬송가를 인쇄하기 위해서는 공회에다 일정 비용을 지불하고 출판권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 찬송가 전체적인 것을 한국저작권위원회에 저작물로 등록을 하고 저작권료 징수 여부를 타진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부르는 찬송가에 대해서는 우리가 적절한 비용을 지불하고 있는 건데 이 찬송가를 이제 저작물로 등록을 해서 새로운 뭔가 다른 수입을 창출하려고 한다. 이런 말씀인 것 같은데요. 교회는 좀 당황스러울 것 같습니다.
네, 저도 당황했었는데요.
네.
예, 예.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 예배 이제 한참 드리던, 그래서 유튜브로 영상을 보실 때 찬송가를 이제 띄우게 되잖아요.
네.
예.
이제 그때 저작권료를 내야 한다 이런 이야기가 들려왔다는 겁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지 찬송가 공회 홈페이지를 살펴보니까 좀 쉽게 이해가 됐는데요.
네.
찬송가 공회는 최근 홈페이지에 찬송가 저작권이라는 항목을 새롭게 마련하고 찬송가에 대한 저작자로서의 권한을 아예 명시를 해놓았습니다.
예.
여기 이렇게 설명이 돼 있는데요. 재단법인 찬송가 공회는 21세기 찬송가와 통일 찬송가의 저작권자다. 공회가 편찬한 찬송가는 독자적인 저작물로서 저작 인격권과 저작 재산권의 보호를 받는다.
예.
따라서 찬송가 저작물을 이용하려면 저작권자의 허락을 받고 저작권 징수 규정에 따라서 돈을 내라, 이렇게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상식적으로 이제 찬송가 저작권은 뭐 앞서 소송도 했었다고 했었는데 찬송가 작사 작곡가에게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정확히 설명하면 찬송가 공회가 등록한 저작권은 편집 저작물이라고 해서 2차 저작물에 해당이 됩니다.
예.
네.
찬송가 공회는 찬송가 전곡에 대한 저작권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앞서 소송도 했던 것처럼 찬송가 우리가 관리할 테니 좀 무상으로 양도해달라 이렇게 해서 위탁을 받은 경우가 있는데요.
예.
네.
그렇지만 이것은 공회에 무상으로 사용권을 준 것이지 돈벌이를 하라고 위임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찬송가 공회가 저작권을 행사할 수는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예.
네.
이것은 지난 2011년 대법 판결에서도 잘 나와 있는데요. 당시 찬송가 저작권자들과 공회가 오랜 소송을 할 때 법원이 저작권 소유단체는 공회가 아니다, 이렇게 판결했습니다.
예.
그래서 저작권자에게 저작권료를 지불하라고 했고요. 당시에 음원에 대한 저작권도 위탁을 맡긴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업체 역시 저작권 양도가 찬송가 공회에 됐다는 소명이 없으니 너네가 이 위탁관리 업체로서의 권리를 행사할 수 없다, 이렇게 해서 패소한 적이 있었습니다.
예.
이때 소송 당시에 저작권자들은 찬송가 공회가 막대한 이익을 남기면서도 저작자들에게는 지난 25년간 한 번도 저작권료를 지불하지 않았다. 최근에는 무상 사용권을 요구하고 있어 부당하다, 이렇게 소송을 냈었습니다. 그런데 오랜 시간 이 창작자들을 설득해서 대부분의 곡을 무상 사용할 수 있게 양도를 받았고요.
예.
끝까지 동의를 하지 않은 분이 있습니다. 그 곡에 대해서는 두 곡을 지난 2018년에 아예 빼버리고 다른 곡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아, 네.
네.
그러니까 저작권료를 달라고 하는 곡은 이제 찬송가에서 빼버리고, 근데 공회는 또 찬송가 저작권료를 한국교회에 요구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요. 이게 좀 앞뒤가 맞지 않는 것 같거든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저작권 양도를 받지 못한 찬송가 곡을 뺐을 때 당시에 찬송가 공회가 뭐라고 설명했냐면, 찬송가의 원래 목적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기 때문에 작곡 작사가들은 순수하게 한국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자신의 재능을 하나님께 봉헌한 것이지 돈을 요구하는 곡은 뺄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음.
네.
그래놓고 불과 1년 반 만에 찬송가를 저작물로 등록하고 비용을 징수하겠다는 태도를 바꾼 건데요.
예.
더 심각한 문제는 실제 등록된 저작권 기준보다 더 광범위하게 비용 징수를 명시한 점입니다. 찬송가 공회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편집 저작물인데요. 이것은 이제 소재의 선택 배열 구성입니다. 즉 저희가 지금 쓰는 찬송가가 1장부터 645장까지 장수가 정해져 있죠.
네.
네.
어디에서도 22장을 부릅시다 하면 22장을 펴기만 하면 되는데 이것을 배열한 권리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찬송가 한 권을 통째로 복제하지 않는 한 편집 저작권을 행사하기는 사실 어렵다고 볼 수 있죠.
음. 예, 지금 그 말씀대로라면은 뭐 유튜브 예배나 뭐 이런 데서 찬송가 악보를 사용했다고 비용을 청구하는 거는 좀 부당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들거든요.
네, 아마 만약에 연락을 받으신 교회가 있다면 굉장히 황당했을 것 같은데요. 설령 교회가 홈페이지나 유튜브에 찬송가 악보를 띄우고 반주를 내보냈다고 해도 이것이 선교의 목적, 복음 전파의 목적이기 때문에 이런 공공성에 대해서 돈을 받아간다는 건 참 너무하다는 생각이
예.
음.
듭니다. 그런데 찬송가 공회 홈페이지에는 이렇게 질의문답 형식으로 설명을 해놨는데요.
예.
찬송가 가사나 악보를 PPT나 자막기를 통해서 사용하는 것 저작권 허락을 받아야 합니까? 라는 질문에는
음.
예.
네, 그렇습니다. 예배 시 빔 프로젝터를 사용해서 PPT를 띄우거나 찬송가 자막기 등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행위는 복제에 해당하기 때문에 저작권자의 허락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음.
그러니까 사실상 교회에서도 악보를 함부로 띄우면 안 된다는 거고요. 또 이런 질문도 있습니다. 성가대나 교육용으로 찬송가 일부를 편집해서 좀 무료로 보려고 하는데 허락을 받아야 합니까?
음.
여기에 대해서도 상업적 용도가 아니더라도 찬송가를 편집해서 사용할 경우에는 몇 장이건 상관없이 신청서를 제출하고 허락을 받아서 사용해라.
음.
네.
그러니까 사실상 교회에서 찬송가 책을 보는 게 아니고 화면이나 낱장으로 복사할 거면 다 돈을 내라는 것입니다.
네.
그런데 한국 저작권위원회, 그러니까 저작권 관리를 맡은 위원회에 문의해 보니까 찬송가는 편집 저작권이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통째로 복사를 하지 않는 한 한 장 한 장에 대한 저작권료를 징수하는 건 좀 아닌 것 같다.
음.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네.
예.
그러면 공회는 지금 저작권료를 징수하고 있나요?
일단 아직까지는 하지 않았다라고 설명을 했고요. 준비 중이라는 것이 답변입니다.
음.
이번 이사회에서 저작권 등록 문제를 다뤘는데 한국교회를 위해서 존재하는 교단 연합기관에서 온라인 저작권을 청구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라는 의견이 좀 많았습니다.
네.
음.
일단 이 일을 추진한 실무자들은 아직 준비가 마무리된 것이 아니라서 6월부터는 준비를 마치고 저작권료를 받으려고 한다 이렇게 보고를 했습니다. 그런데 온라인 저작권료를 청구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들었는데요. 그것이 공회가 현재 빚이 너무 많아서 부채를 청산하려면 수입을 창출할 무언가가 있어야 한다는 설명도 나왔습니다.
음.
네.
제가 알기로는 이 공회의 부채가 늘어난 이유가 저작권과 출판권 관련 소송을 너무 오래 해서였습니다.
아.
네.
그런데 한국교회 공적자산을 지키겠다고 저작권자들하고 오랜 시간 소송을 했던 공회가 이제 와서는 부채 탕감을 위해서 저작권료를 징수하겠다고 하는데 연합기관이잖아요.
음.
한국교회 교단 이사로 파송한 이 교단들은 좀 책임감을 가지고 이 상황을 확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네. 찬송가 저작권 분쟁이 재점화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걱정도 드는데요. 문제가 잘 해결되길 바라겠습니다. 이현주 기자 잘 들었습니다.